풍씨 오늘 어디 가십니까?
오늘 하롱베이 갈 거예요.
호캉스 즐기러 가세요?
Hả?
제 말 무시당했어요, 여러분. 제 말은 안중에도 없어요.
À, trong đấy có phải mười chai nước với lại mấy chai coca, mấy chai bia.
저희 오늘 저희 오늘 하롱베이에 있는 빈펄 리조트 스파 그런 호, 호텔로 호캉스를 즐기러 갑니다. 콩 이모 할아버지께서 데리러 오셨습니다. 데려다 주신다고 하셔서. 네.
캐리어 여기 위에 올려. 여기 치 많이 챙겨갖고 먹을 거.
지금, 지금 뭐 이렇게 챙기셨어요? 호캉스 즐기러 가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엄마랑 여행하러 가면은 무조건 집에서 가져가야 돼.
<laughs>
우리 엄마 손 한 푼도 못 뜯어. 돈.
돈.
응, 돈. 너 앞에 앉을래?
왜? 등치가 무거워서?
그, 어, 그, 좁을까 봐.
어, 상관. 아, 어. 아, 저거요? 저희가 지금 이제 체크인하는 곳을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체크인을 하고 배 오는 시간에 맞춰서 배를 타고 이 분 정도 섬으로 가야 그 호텔에 도착합니다.
저쪽 한번 갈까?
저쪽? 여기는 비수기 때 와야 되게 저렴해가지고 다들 비수기 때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배 타고 이 분 정도 들어가면 저 섬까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저기 섬 하나가 다 호텔입니다. 이십 분마다 하나씩 있다 해서 시간 맞춰서 타면 될 것 같아요. 어, 두 시 체크인인데 한 시 십삼 분이에요. 그래서 그 일행분들 기다리는데 일행분들이 지금 출발했다 해서 어, 아마 체크인 두 시 넘어서 그분들 오시면 그때 할 것 같습니다. Thank you. <laughs> 문제 없대.
Dạ, nhưng mà em vẫn chưa đủ người đến nên phải
어, 저희는 아마 한 시간 정도는 기다릴 것 같습니다.
ngồi đây, ngồi dựa, ngồi ở ghế đây, ngồi ở phía kia.
지금부터. Welcome drink 못 참지. 과연 어떤 맛인지 한번 후루룩 짭짭 해보겠습니다. 짠.
응.
음. 어.
생강.
죄송합니다. 저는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Hai phòng, hai phòng anh này đặt đều là tầng bảy.
배 시간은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시간대로라서 이거 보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ôi tường cũng đỏ vào đây đỏ, cô đỏ quá.
저 이제 체크인을 하고 들어가는데 얼굴 인식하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두 시 이십 분쯤에 이제 이 배를 타고 여기 있는 데까지 갑니다. 지금 안개가 껴서 view는 좋진 않지만 배 출발이 아직 십 분 남았는데 저희는 어, 어, 미리 탑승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탑승하라고 해서 일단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웃어. 아가처럼 웃어. 웃으라고. 아니, 목소리 나오게.
음,
재수없어.
줘봐.
아, 여기 안 보이긴 해.
하고 여기서도 셔틀, 여기서도 셔틀버스 타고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버스?
어, 몰라?
도착한 거 아니야? 저기 호텔인데 뭐 버스야?
아, 그래? 하래? 맞지?
어.
알지도 못하면서 나한테 막 일단 올라탑시다. 그래, 넉넉하게 탑시다. 넉넉하게. 이 좁은 골목을 아주 세차게 운전하시는 모습이 아주 좋습니다. 풍경 안 좋은데 풍경을 찍으래요. 이거 호텔을 찍어야지. 아, 호텔 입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좋다 좋다. 이 맛에 호캉스 즐기는 거지. 맞지 맞지? 아, 바로 왔습니다. 아, 근데 걸어오려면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서 차라리 셔틀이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호텔 로비 아주 마음에 들고요, 여러분.
Kính mời, kính mời.
아, 여기서도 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따다다다따.
와, <laughs> 노래 뭔데?
<laughs> 여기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좋습니다. 화장실.
화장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욕조도 있어요. 욕조. 욕조 이거 씻으면서 밖으로 봅니다. 저울도 있고, 저울, 충재계, 몸 중재, 체중계 네 마리.
몸 체중계.
체중계도 있고 수건이랑 뭐 개인 용품 그런 거 다 있습니다.
이게 내 말이.
뭐야 이게? 로션도 있어. 여기 화장실 반대쪽에 큰 옷장 있습니다. 열어보면 옷 두 벌 있고, 이게 뭐라고 하냐?
다운, 다운.
돈 보관하는 곳.
금고, 금고.
금고, 어, 내 말이.
<laughs>
금고도 있고, 어, 빨래 그런 영수증 그런 거.
빨리 시스템.
시스템, 네.
음.
여기 두 가지 있어요. 실내화랑 여기 바다, 바다 슬리퍼, 바다 갈 때 쓰는 슬리퍼 있어요.
음.
겨울, 곰추, 곰추 거울. 안녕. 옆에 아주 큰 티비 하나 있어요. 뭐 아주 크지 않은데 보기 충분합니다. 안에는 뭐 차, 커피, 전기보트, 옆에는 냉장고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 이런 거 있고 뭐 먹으면 돈 내야 됩니다. 다 그렇지 뭐. 옆에 의자 하고 침대, 킹 침대, 그리고
라이트.
베란다. 여기 칠 층이라서 view가 제일 좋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내 말이. 앞에는 큰 수영장 있고 그 앞에는 바다예요, 바다. 이제 좀 내려가서 볼까?
응. 키도 챙겨, 둘 다 챙겨야지.
키 챙겨주세요.
네. 와이프 씨? 여기로 가시죠. 근데 이제 실내 수영장을 가보고 싶은데 가려면은 이제 다른 분들 다 찾아야 됩니다. 아, 여기 해변가에서 공 있으면은 축구놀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좋긴 한데 이게 섬 하나 통째가 통째로 다 호텔이라 어, 어딜 가든 호텔이에요, 여러분. <laughs> 빈펄 리조트 스파 하롱 꼭 오세요. 들어오는 그 재미도 있고 여기 들어오는 재미도 있고 해서 한번 와볼 만합니다, 여러분. 비수기 때 오면 한 십만 원대면은 올 수 있어요, 여기를. 지나가면은 사람들이 다 인사를 해줍니다, 여러분.
그거 어디야?
장모님한테 빨리 해서
저쪽! 아, 저쪽이다.
빨리 수영하자 그러자고. 실내 수영장 가자고. 아니면 삼촌이라도 데리고 가자, 삼촌만. 걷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 이래서 사람들이 휴양지를 가는 거야. 휴양을 하러.
뭐라?
의자, 의자 가져와. 이거, 이거 가져오면 되지. 저희는 가족분들이랑 맥주 한 잔씩 하고 이제 실내 수영장으로 가볼 겁니다, 여러분.
가서 귀엽게, 재수없게.
Hello guys, my name is Dong. Uh, today I go swimming. See you again.
Hùng làm gì Hùng? <laughs> 우리 삼촌은 아직 들어갈 수 없어. <laughs>
삼촌 이거 해주냐고 물어봐. 다시 한번 물어봐.
안 한다. 오빠 얘기해봐. 오빠 얘기해봐. 대화해봐, 나 없이.
까오이.
응. 이건 누가 버- 오래 버티시 한번 볼래?
아, 전문가지.
어. một, hai, ba. <laughs> 쳤어, 쳤어, 쳤어. <laughs> 양아치 아니야, 너?
저희 이제 호텔에서 수영도 좀 하고 경치도 좀 둘러보고 나서 지금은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사람 너무 많아.
어, 저녁 시간 되니까 저녁 분위기가 또 달라졌어요. 좋다 좋다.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여러분, 아, 경치, 경치 구경하시죠. 저녁 되니까 조명 켜가지고 풍경이 좀 더 예뻐졌습니다. 어, 이제 선착장으로 가는 셔틀버스를 타고 선착장으로 가도록 할게요. 바로 출발합니다. 안전벨트 매단 이런 이 안전벨트가 없구나. 어, 비들이칩니다, 여러분. <laughs> 좋아. 아, 시원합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여러분.
Sáng mai thì đến cái chỗ ăn xe ăn.
이제 바로 내려가서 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여러분. 기사님이 운전을 시작하셨어요.
Cho cháu cái tên quán này được.
Có những cái gì chị?
저희가 밥을 먹고 나왔는데 맛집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다시 배 타러 가기 전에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약간 이제 와서 생각하니까 처음엔 신기했는데 불편하다. <laughs> 호텔 들어가려면은 배 타고 들어가야 돼서. 여기 지금 카메라로는 되게 엄청 멀어 보이는데 배 타고 가면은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 비수기 때 오면은 작은 돈으로, 그렇다고 막 싼 돈은 아니지만 십만 원대로 되게 호화스러움을 느낀다 해야 되나? 엄청 좋습니다. 천천히 걸어갑니다. 형씨, 너는 역광이지만 사진 한번 찍어줄까?
이따가.
응. 반대쪽 야경입니다, 여러분. 반대도 상당히 예뻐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저희는 하룻밤을 보내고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배가 고파서 살이 없어졌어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여러분. 일단 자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많은데?
몰랐지. 자리 뭐 잡으면 좋지 뭐.
Ngồi ở đây đi.
저희는 조식을 먹고 지금 체크아웃 하기 전에 산책 한번 할 겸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 차가워!
아이고, 잘왔다. 어, 야. 예. 어, 야. 어, 야. 힘듭니다, 여러분. 여행은 좋지만 체력을 길러오십시오.
이제 배터리 얼마 안 남았어.
여러분, 너무 즐겁다.
마지막 소감.
바이바이.